안녕하세요. 게임 미리 보기 스타터입니다. 낙양삽 지역보물 두 번째 시간이고요. 그리고 하늘의 선물 우연히 획득하게 되었는데요. 호부를 7개를 주네요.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연히 준 건지 아니면 그 자리에 있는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낙양삽 보상 확률을 보면 정확한 위치에서 35%의 확률, 그리고 희귀 보상이 0.5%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오는지 한번 해보시고 장담은 못하겠지만 획득하신 분은 꼭 댓글 부탁드려요. 하늘의 선물 위치입니다. 위치 캡처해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고요. 위치는 오지입니다. 지난 보물 영상에서는 초공까지 했었고요. 이어서 지역 보물 위치 소개하겠습니다. 왼쪽 아래 눈 표시 눌러서 산하지 들어가시면 천하대란 메뉴에서 지역 이름 옆에 획득, 보물 표시 보이시나요? 힌트도 나오고 낙양삽을 사용한 곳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지역 확인이 가능합니다. 천하대란 허창 지역 보물 위치 시작하겠습니다. 허창은 오른쪽 위에 경치 좋은 곳이 있습니다. 네, 캡처하시고요. 천하대란 서하 지역 보물 위치입니다. 성에서 왼쪽 아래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천하대란 완 지역 보물 위치입니다. 완에서 오른쪽 밑에 점포 보이시죠? 네, 점포 옆에 있습니다. 남가일몽 연암 지역 보물 위치입니다. 오른쪽 편에 다리 앞에 있습니다. 남가일몽 수춘 지역 보물 위치입니다. 성에서 오른쪽 약간 아래 풀숲이 하나 있습니다.
네, 본능적으로 금일봉을 획득했고요. 위에 유저 클릭하면 네, 정보가 있습니다. 남가일몽 여강 지역보물 위치입니다. 성에서 오른쪽 위에 초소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여몽 이미지인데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이미지를 교체하겠습니다.
즐거운 돼지가 되겠습니까? 고통스러운
네, 이제 잘 보이시죠? 위치? 남가일몽 건업 지역보물 위치입니다. 건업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시면 네, 연못가에 있습니다. 캐릭터 아래 동그란 원을 기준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남가일몽 회계 지역보물 위치입니다. 성에서 오른쪽 위에 네, 둔전이 있는데 위치 캡처하시고요. 전신사망 오지 지역보물 위치입니다. 성에서 오른쪽 약간 위에 낚시터가 있습니다. 네, 777원 모아주네요. 캐릭터 밑에 동그란 원을 좀 기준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신사망 광릉 지역보물 위치입니다. 광릉 바로 오른편에 가깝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즐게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